잠깐 운동하고 와서 오늘 또 아내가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만들었네요. 또 집에 있는, 오, 그렇지, 그렇지. 자, 그리고 만두는 우리 뭐 쪘지?
응?
쪘지?
응.
응, 오케이. 됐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고춧가루. 사골 국물이 진짜 진하다, 국물이. 이건 야채요.
김치볶음밥이 먹고 싶다.
뚝딱뚝딱 금방 만들어, 당신은. 이 김하고 햄.
응.
당신 오늘 일하는데 힘들지 않았어?
오래간만에 하니까 힘들지.
그래서 목소리가 <clears throat> 힘이 없구나. 저희가 맨날 먹는 영상만 올려서 죄송합니다. 어이, 고맙습니다, 여보.
잘 드세요.
가끔 여보 오늘 뭐 먹을까 이 채널에 들어오셔서 저희들 그냥 먹는 거 죄송하지만 보시고 또 좋다고 생각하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런 얘기 하니까 쑥스럽네요. <laughs> 시원해. 다 먹었어?
네.
빨리 먹네.
배고팠으니까.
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집에 와서 아내하고 이렇게 맛있게 밥 만들어서 오늘 김치볶음밥 거기 있던 만두 쪄가지고 먹으니까 뭐 더 할 나위 없는 좋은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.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.